아유. 야,
오.
잡았어요.
오.
잡았어요.
얍.
자, 윤영 보고, 자, 준비해, 준비해, 때려봐. 자, 윤영 보고, 자, 준비해, 준비해, 때려봐. 준비, 때려, 때려, 때려. 더 들어와야지.
코너킥 액셔니스타. 오, 뭐죠?
어.
오, 뭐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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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오, 뭐죠?
예고편 나왔어요. <laughs> 왜요? 왜요? 왜 안 해요?
이거 뭐죠?
일어나. 어, 예고편.
일어나.
예고편 나왔습니다. 아, 정혜인 선수.
예.
저 지금 저 킥 하나로 올해 포토제닉상.
천하의 정혜인 선수가 이런 헛발질, 헛, 헛디디기를 하다니 너무 창피합니다.
아, 창피했나 봐요. 바로 못 일어나네요.
너무 뻘쭘했어요.
<laughs>
넘어졌어? 넘어졌어? 내가 볼 때, 우선 넘어졌어, 저거 내가 볼 때. 넘어졌지?
여기 서야지, 서리야. 여기 여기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오, 좋아요. 간면 없어요.
자, 한미연.
간모요, 간면, 간면.
한미연.
어, <laughs> 간모요, 간면, 간면.
한미연.
어, <laughs> 어, 어마어마한 개인 능력을 갖고 왔어요.
어, 지금 갑자기 이상한 엇박자를 하면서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예. 네, 네. 예. 다 속았습니다, 지금.
예. 개벤져스의 볼입니다. 김승혜 넘겼습니다. 오나미.
남이해, 남이해.
오나미는 기분 좋아지면 플레이가 살아나거든요.
아, 그럼요. 지금, 오, 좋으세요.
자, 전진하는 오나미, 오나미 밀어줍니다. 이은영 돌려주고요. 오나미. 하지만 정혜인. 정혜인.
혜선 준비해, 혜선 준비해, 같이.
자, 침투에 들어가줘야 돼요. 박하나 올라가줍니다. 자, 정혜인 빼줘야죠. 액셔니스타의 kick-in입니다.
하나 들어가! 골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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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으로 그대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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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선아, 뒤에.
어, 안 멈췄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자, 속공으로 그대로. 안 맞았어요.
노골입니다. 노골이에요. 예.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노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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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골.
정말 대단하네요, 킥은.
아니, 근데 지금 뭐 노골이긴 하지만 그물 찢어져라 슈팅이에요.
예. 어떤 각에서도 정혜인 선수 발목 힘이 있기 때문에 다 꺾어 때려요. 예.
어, 일부러, 일부러 정신없게 했어요. 아씨, 순간 놀랬다, 씨. 아우. 어, 어.
자, 허민 선수가 그물에 걸렸어요.
<laughs> 그물에 걸렸어요. 놀랬거든요, 지금요.
예.
아, 허민 저거 손가락이라도 다 쓰면은.
제 신발 묶기, 신발, 잠깐만, 제 신발. 됐어?
저 골키퍼가.
역시 개그. 아, 와, 개그는 어떻게, 어떻게 이럴 때는 와, 부럽다.
에프씨 백지훈의 kick-in입니다. 에프씨 최성용 전방 압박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해, 해.
혜정이가 이거 해야 돼, 해야 한 번에.
자, 끌어내고 서기. 자, 김가영 빼주고 김가영. 네.
자, 오정현 키퍼가 선방을 했죠. 자, 오정현 좋아요. 잘 봤어요. 아, 나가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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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이 있는 거죠.
오, 최성용 뭐죠? 몸개그까지.
예, 욕심이 있어요.
예.
저런, 저 정도면 이제 준비되어 있는 몸개거든요. 예, 이마룡급 준, <laughs> 아, 몸개그였어요.
이마룡급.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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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감독님! 마지막 소위!
저만큼 감독들도 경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
블루팀의 볼입니다.
오케이. 병지야, 더 올라와.
자, 현영민 선수가 현역 이후에 오랜만에 왼쪽 측면에서 올라갑니다.
현영민!
내줬습니다. 김병지, 현영민! 김병지, 현영민! 김병지, 현영민!
아!
너 현영민!
아, 저게 뭐예요?
하나, 둘, 셋! 하나, 자,
자, 최영민은 맨살, 현영민의 아나까나.
아, 미치겠다.
옐로우 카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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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시 경기가 재개가 됩니다.
됐어.
자, 화이팅! 블루! 블루, 우리가 할 수 있어!
대세야, 깊이 들어가 있어. 그래, 공간이 있어.
자, 최성용 선수 빼고 모두 옐로우 팀은 득점을 했습니다. 어, 이게 뭐죠? 오, 헛다리. 이영표가 보는 앞에서 헛다리 짚기를 했어요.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정대세. 아, 이거 현영민! 정대세. 아, 이거 현영민!
아유. 야,
오!
야, 잡았어요.
오.
잡았어요. 하석주. 야, 하석주 잡았어요.
퇴장, 퇴장.
이게 뭐냐 이거?
아, 이거 공격, 공격. 퇴장, 퇴장, 퇴장.
뭐야, 이거?
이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레, 레드카드야, 레드카드. 레드카드. 레드카드야.
저, 저 뒤에, 저,
Referee, referee, referee.
삼 번. 오케이.
자, 현영민 과한 세레머니로 퇴장당합니다.
옐로우 두 장.
야, 잘못된 거야, 지금.
감독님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up돼가지고. up돼가지고 그래, up돼가지고.
자, 레드카드 퇴장은 리얼타임 일 분입니다. 현영민 선수가 퇴장당했습니다. 손을 왜 들죠? 자, 하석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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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전환, 수비 전환, 수비 전환.
간다. 어.
끊겼습니다. 아, 오범석의 좋은 수비. 그리고 김태형.
김태형.
오범석. 오버래, 오버래, 오버래. 에이.
어,
어우. 어우. 아, 다. 자, 오늘 분량은 하석주 선수가 다 만들고 있어요.
레프리! 레프리!
저, 아, 예능 또 신인상. 저 정도면
지금 오범석 선수의 반칙인가요?
우수상이거든요, 저 정도면.
제가 볼 때 바닥인 것 같은데, 축구 바닥.
네.
축구장 바닥.
와.
감독님 엉덩이 아파. 엉덩이 쏠린 거 아니야? 근데 이게 개인이 태클하다가 아픈 것도 어. 경기 중단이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야, 자, 이거 이거. 아, 이게 너무 아파.
자, 파스를 뿌려줍니다.
까졌어요. 지금 까진, 까진데 파스 뿌렸어요.
아. 따갑죠?
따갑죠. 예, 따가우라고 뿌린 거예요. 예.
석정.
이게 너무 아파.
어, 들어가.
네가 아, 알았어.
들어가.
뭐 하는 거죠? 골키퍼나 해라.
아, 갑자기 넘어진 선수에게 장갑을 끼워주고 있네요.
블루팀의 킥인입니다. 정대세! 아, 방향만 꺾어봤지만 벗어납니다.
세 명이 올라오면 안 돼. 세 명이 올라오면 안 돼. 치나가.
자, 이영표.
어이.
조재진.
어우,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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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씨.
물고기야, 물고기. 아, 진짜 웃겨. 여기 어디 양식장인데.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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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죠?
네. 뭘까요? 경련인가요? 경, 근육경련인가요?
빨리 있는.
아, 지금 봤을 때 근육경련 같았거든요.
아, 비보잉이었어요.
예.
어머! 멸치인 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활어야, 활어. 활어인 줄 알았어, 활어, 활어.
이거 더 일로 줘야 돼, 라인으로.
붙어!
바로 때립니다. 네, 안혜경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좋아, 좋아. 야, 올라가, 올라가!
바로 승현아 나가면서.
으뜸! 으뜸 승현!
역습으로. 아, 이거 잡기 쉽지 않네요.
괜찮아, 좋아.
자, 채연 선수 빼주고 이주리를 투입했습니다.
너무 나오지 말고 더 들어가, 괜찮아.
아, 제발 한 골만 들어갔으면 좋겠다.
으뜸아, 가. 그냥
만약에 스트리밍 파이터가 오늘 경기에서 이기게 되면 이 B조 역시 마지막까지 혼돈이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급하다.
좀 차분해도 돼, 차분해도 돼.
비밥.
끊어야 돼!
길게 뿌렸고요. 오, 심으뜸에게 떨어졌어요. 슛! 오! 들어갔어요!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웃지, 울지 마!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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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어시! 어시했어! 너 내가 어시했다! 내가 어시했다!
오, 심으뜸에게 떨어졌어요. 슛! 오! 오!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와!
안면골! 양예원의 안면골이 나왔습니다. 야, 지금 양예원은 득점 당했어요.
자, 골때녀 최초로 득점을 당한 선수가 나왔는데 그 일 호가 바로 양예원입니다.
야.
야! 야! 그래! 됐어! 그래, 골이야!
야, 위치 잘 섰네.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아.